내가 세상을 이겼다. 부활 제이 주일에는 요한복음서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을 읽고 묵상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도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 모든 문을 잠가 놓고 있었던 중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내용과 마침 그때 한 제자가 없었는데 여덟 해 뒤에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시어 보지 않고 믿는 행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번 나타나, 나타나셨을 때 평화가 너희와 함께 십구 절과 이십육 절 라 하십니다. 첫 번째 나타나셨을 때 파견과 용서를 말씀하셨고 성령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두 번째는 보지도 않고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복음서 기록 목적은 하느님의 아드님을 믿음으로 또 믿어서 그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요한이 이해한 예수님의 평화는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십사 장 이십칠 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평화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옛글 번역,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공동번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이 앞으로 할 박해에 대하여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여덟 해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을 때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서시며 다시 평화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평화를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워 집안의 모든 문을 잠갔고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나타나셔서 두려워 문을 잠가 놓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도대체 내가 말한 것을 귓구멍으로 들었는지 콧구멍으로 들었는지 하시지 않고 다시 평화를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십육 장 삼십삼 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이십 장 이십삼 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복수하고 싶은 마음, 스승 예수님을 죽인 로마인들, 그리고 예수님을 로마인들에게 넘겨 죽게 한 율법학자, 수석사제들과 원로들을 미워하는 마음을 아시고 용서를 말씀하십니다. 환난과 박해 중에 묵묵히 참고 견디고 박해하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순교자들은 처형장으로 끌려갈 때 결혼식에 초대받아 가는 마음으로 가셨다고, 박해하고 죽이는 사람들에게 마음의 미소를 보이셨다고 합니다. 이분들의 용기는 사람의 힘이 아닌 성령께서 주시는 힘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성령의 힘은 용서의 힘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오순절에 사람들과 함께 모여 있었을 때 하늘에서 거센 바람과 불꽃 모양의 혀들이 나타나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일어나 성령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로 목소리 높여 설교했음을 기억하실 겁니다. 유대인들과 모든 예루살렘 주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 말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예수님 부활 제이 주일 복음 묵상을 통하여 나누고 싶은 것은 부활절 내내 나를 아프게 한 사람들 또는 사건을 통하여 그 사람을 또는 그 사건에 대하여 잘잘못을 따지지 마시고 남을 그리고 나를 용서해 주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부활 첫 주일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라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는 성령의 힘으로 남을 용서해 줍시다. 남을 용서해 주면 나도 알게 모르게 남을 아프게 한 것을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부활절 내내 감사와 용서하는 마음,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세상을 이겼다 라는 말씀을 늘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